삼성 라이온즈 불펜에 엄청난 신인 투수가 등장하며 KBO 리그 전체의 이목을 집중시키고 있습니다. 김윤수라는 이름은 구일 대구 라이온즈 파크에서 열린 자체 청백전 이후 팬들과 야구계에서 회자되고 있는데요. 김윤수는 이날 백오십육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구를 던지며 상대 타자를 압도했고, 그가 앞으로 삼성 불펜에 어떤 변화를 가져올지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죠. 불펜에서 고민이 깊은 삼성은 김윤수라는 강력한 신무기를 얻게 되며 박진만 감독의 머리가 조금은 가벼워질 전망인데요. 특히 백정현이 부상으로 플레이오프 출전이 무산된 가운데 김윤수의 등장은 삼성의 희망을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이와 관련된 내용 자세하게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삼성은 올 시즌 불펜 문제로 큰 고민에 빠져 있었는데요. 전성기 오승환 이후 강력한 구위를 가진 파이어볼러의 부재는 삼성이 몇 년간 해결하지 못한 과제였습니다. 하지만 김윤수의 등장으로 삼성의 불펜 문제가 해결될 가능성이 생기며 박진만 감독의 머리가 한결 가벼워질 수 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는데요. 백정현이 부상으로 플레이오프 출전이 무산된 지금 삼성에게 김윤수는 그야말로 천군만마로 떠오르고 있죠. 김윤수는 구일 열린 자체 청백전에서 백 팀의 다섯 번째 투수로 등판했고 일 이닝 동안 단 열두 개의 공만 던지며 삼자범퇴를 기록했는데요. 특히 중심 타자인 강민호, 김영웅, 이재현을 상대로 탈삼진 두 개를 포함한 완벽한 피칭을 선보이며 상대 타자를 철저히 제압했습니다. 특히 이날 최고 구속 백오십육 킬로미터를 기록한 그의 강속구는 삼성 팬들과 코칭 스태프를 놀라게 했죠. 김윤수는 칠 회 초 마운드에 오르자마자 강민호를 상대로 강력한 패스트볼 두 개로 상대를 압도했고 변화구로 유도한 삼 루 땅볼로 빠르게 첫 아웃 카운트를 기록했는데요. 이후 타석에 들어선 김영웅에게는 백오십오 킬로미터의 강속구를 던져 단 삼 구 만에 헛스윙 삼진을 이끌어냈습니다. 마지막으로 이재현을 상대하면서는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패스트볼로 다시 헛스윙 삼진을 잡아내며 이닝을 마무리했죠. 무관중 경기였음에도 그의 공이 미트에 꽂힐 때마다 들려오는 소리는 경기장을 쩌렁쩌렁 울릴 정도로 강렬했습니다. 김윤수의 이날 퍼포먼스는 단순한 청백전 이상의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삼성은 올 시즌 불펜의 불안정성으로 많은 어려움을 겪었죠. 특히 빠른 공으로 타자들을 윽박지를 수 있는 파이어볼러의 부재가 문제였는데 김윤수는 그 빈틈을 완벽하게 메울 수 있는 재목임을 입증했습니다.
베테랑 오승환의 부재 속에서 김윤수와 같은 파이어볼러의 등장은 삼성 불펜진에 큰 힘이 될 전망이죠. 김윤수는 경기 후 인터뷰에서 오늘 청백전을 통해 내가 가지고 있는 공을 던지려 노력했고 컨트롤에 집중했다. 전역 후 밸런스가 무너졌고 상무 시절에 좋은 피칭이 나오지 않아 직구를 많이 던지지 않았었는데 최근 강영식 코치님의 조언으로 직구 위주의 피칭으로 패턴을 바꾼 결과 좋은 밸런스를 찾은 것 같다고 밝혔습니다. 또한 플레이오프 명단에 합류하게 된다면 언제든지 팀이 필요로 하는 상황에 맞춰 등판할 준비가 되어 있으며 강속구로 상대 타선을 압도하겠다는 강한 포부를 드러내며 자신의 경쟁력을 자신했죠. 김윤수의 성장은 단순한 기대가 아닌 현실적인 희망인데요. 삼성이 다가올 플레이오프에서 불펜의 안정성을 강화하기 위해서는 그와 같은 신예 투수의 역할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상황입니다. 김윤수는 강력한 패스트볼과 함께 슬라이더, 체인지업 등 다양한 구종을 구사하며 타자들을 상대할 준비가 되어 있죠. 삼성은 오랜 기간 동안 빠른 공을 던질 수 있는 파이어볼러의 부재로 어려움을 겪어왔는데요. 특히 오승환의 부진은 그 공백을 더욱 두드러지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김윤수의 등장은 삼성 불펜의 전력에 커다란 변화를 예고하고 있는데요. 그동안 삼성은 주로 정교한 제구력과 다양한 변화구를 구사하는 피네스 피처들을 중심으로 불펜을 운영해왔으나 김윤수의 강속구는 삼성 마운드의 새로운 무기로 작용할 수 있죠. 김윤수는 상무 시절에도 강력한 구위를 자랑하며 리그에서 주목받는 투수 중 한 명으로 자리 잡았었는데요. 특히 그의 평균 구속은 백오십일 점 일 킬로미터로 KBO 리그에서 상위권을 기록했으며 최고 구속은 백오십육 킬로미터까지 도달했습니다. 이는 김윤수가 안우진, 문동주, 김서현 등 KBO 리그를 대표하는 파이어볼러들과 견줄 수 있는 수준의 구속을 지니고 있음을 의미하죠. 하지만 김윤수는 단순히 빠른 공만 던지는 투수가 아닌데요. 그는 슬라이더와 체인지업, 커브 등 다양한 구종을 던질 수 있으며 타자를 요리하는 능력도 점점 성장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의 슬라이더는 최고 백사십오 킬로미터에 달하는 강속 슬라이더로 타자들이 패스트볼과 구분하기 어려워하는 결정구 역할을 하는데요. 이러한 다양한 구종의 조합은 김윤수를 더욱 위협적인 투수로 만들어주고 있죠. 삼성은 백정현의 부상으로 플레이오프 전력에 큰 타격을 입었는데요. 백정현은 청백전에서 김헌곤의 타구에 오른손과 얼굴을 맞아 플레이오프 출전이 불가능해졌지만 김윤수의 등장으로 삼성 불펜의 구멍을 메울 수 있는 가능성이 생겼습니다. 김윤수가 보여준 퍼포먼스는 삼성에게 있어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죠.
특히 김윤수는 삼성의 중간 계투진에서 중요한 역할을 할 수 있는 잠재력을 가지고 있으며 삼성 불펜의 약점이었던 빠른 공을 구사하는 투수가 부족한 상황에서 김윤수는 그 부족함을 채울 수 있는 강력한 카드가 될 것으로 보이는데요. 박진만 감독 역시 김윤수의 투구를 높이 평가하며 그를 중요한 상황에 투입할 계획을 세우고 있습니다. 삼성 팬들도 김윤수의 등장에 큰 기대를 걸고 있는데요. 그가 과연 불안정한 삼성 불펜을 안정시킬 수 있을지, 또 김윤수가 필승조로 자리 잡아 나갈 수 있을지 앞으로의 활약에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죠. 김윤수의 등장은 삼성의 플레이오프 전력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이며 그가 얼마나 빠른 시간 안에 팀의 중심 투수로 자리 잡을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김윤수의 놀라운 청백전 활약 소식이 전해지자 삼성 라이온즈 팬들의 기대감 역시 크게 상승하고 있는데요. 팬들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토종 파이어볼러의 등장이 반갑다는 반응을 보이며 김윤수가 삼성 불펜의 새로운 희망이 될 수 있음을 확신하고 있죠. 특히 백오십육 킬로미터의 강속구로 강민호, 김영웅, 이재현을 완벽히 막아내는 모습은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를 모았습니다. 한 팬은 드디어 삼성이 제대로 된 파이어볼러를 가졌다는 게 실감난다. 오승환 이후 이런 투수가 나오길 간절히 기다려왔다며 김윤수의 등판 소식에 흥분을 감추지 못했고, 또 다른 팬은 김윤수의 구속과 구위는 리그 최고 수준이다. 제구만 조금 더 안정되면 삼성 마운드의 핵심이 될 것이라며 그의 가능성에 대한 기대감을 드러냈죠. 결국 김윤수의 등장은 삼성 불펜의 새로운 전환점이 될 가능성이 큰 상황인데요. 그의 빠른 공과 강력한 구위는 삼성 마운드에 강력한 힘을 불어넣을 수 있으며 한국 시리즈에서 삼성의 경쟁력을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것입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그럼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